자, 여러분들 이제 Week 2 섬기는 리더십 1부를 시작합니다. 네, 이것은요, <clears throat> Week 1, 2, 3, 4 크게 4개로 나누는데, 서브, 섬기는 리더, 이게 좀 길어서 두 파트로 나눈다 그랬죠. 그래서 섬기는 리더라면 다섯 가지 SERVE가 돼 있는데요. 섬기는 리더는요, 다섯 가지로 섬긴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spiritual gift. Spiritual, 여러분들 영적인 은사다. 영적인 은사가 뭔가요? 여러분들이 gift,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냐 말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세상에서 많이 하죠. Talent, 자질이 있다. Gift, 은사가 있다. Genius, 천재다. 이게 다 그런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면에서 은사가 있냐 이런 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을 섬기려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섬기지 않겠어요? 두 번째는 experiences. 우리가 가진 경험을 가지고 다른 사람 섬기죠. 내가 어떤 경험을 했느냐. 근데 그 경험에는요, 좋은 경험도 있고 나쁜 경험도 있고 다 괜찮아요. 왜? 내가 좋은 경험에서는 좋은 걸 다른 사람에게 경험을 섬기고, 내가 실패했던 경험도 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어려움을 당했던 경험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experiences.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제 이 파트 2로 넘어가는데 R은 뭐냐면 relating others, 다른 사람과 관계 맺는 그런 방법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성격 유형에서 DISC, DISC. 그래서 dominant, 주도적인 성격, influences, 남에게 사교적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steadiness, 안정적인 성격, C, cautious, conscientious, 아주 신중한 그런 성격. 우리가 이제 각자 가진 성격에 따라서 그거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V는 뭐냐면 vocational skills, 우리 직업적인 기술. 여러분들이 간호학과를 지원해서 왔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다 앞으로 간호사로서, 물론 이제 세부 영역은 더 달라질 수 있지만 그런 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enthusiasm, 마지막에 enthusiasm인데, enthusiasm은 뭐냐면 뒤에 가서 다시 자세히 설명할 거니까 그냥 대충 들으세요. Enthusiasm이라는 것은 열정이라는 건데요. 이게 그리스 말에서 어원이 됐는데 en이라면 in, Deo는 Lord, 주님, en Deo 하면 enth의 en Deo는 주님 안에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내가 어떤 열정을 갖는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이제 뭐 관심 갖고 물론 그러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어떤 마음을 주신다. 그래서 뭘 할 때에 성의 가지고 열심히 한 사람이 있고 그냥 대충 한 사람이 있잖아요. 이왕이면 다른 사람 섬길 때 열정을 가지고 섬겨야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인데 오늘 첫 번째 영적인 은사부터 시작을 합니다. 항상 내가 시작할 때에 이런 토론, 그 다음에 영상 이런 걸 가지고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 레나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스웨덴의 CCM 가수인데, 이 사람은 어렸을 때 두 팔과 한쪽 다리가 장애가 있고요. 한쪽 다리만 정상이에요. 그래서 그 다리 한쪽 가지고 운전도 하고 수영도 하고 뭐 다 하고 뜨개질도 하고 다 해요. 애기도 기르고. 그러나 그녀에게는 아름다운 음성을 주셔서 그걸 가지고 전 세계 다니면서 봉사하는 사람인데요. 이게 이제 영상이 옛날 겁니다만은 제가 한번, 그러니까 섬기는 리더들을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라는 걸 이 장에서 미리 한번 들어보자는 거죠.
네, 인간 승리의 감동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두 팔을 잃고 한쪽 다리가 짧은 장애인으로 태어나서 세계적인 가스펠 가수가 된 스웨덴 여성 레나 마리아가 오늘 내한 공연을 가졌습니다. 양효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스웨덴 출신의 세계적인 가스펠 가수 레나 마리아가 처음으로 내한 공연을 가졌습니다. 마치 천사가 노래하듯 맑고 투명한 목소리에 고음 처리가 아름다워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 얼굴에 드러나는 은은한 미소와 눈빛은 밝다 못해 빛납니다.
When I see that people get touched, when people get encouraged, and when people feel something when I'm singing, then it becomes meaningful.
어쩌면 그녀를 세계적인 가수가 되게 하는 것은 아름다운 목소리보다도 그녀의 삶에 대한 의지가 전해주는 깊은 감동 때문일 것입니다. MBC 뉴스 양효경입니다.
이번에는요, 조금 불편한 몸으로 태어났지만 자신의 타고난 목소리로 세상에 사랑을, 용기를 전하고 있는 가스펠 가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레나 마리아를 만나보시죠. 천상의 목소리로 온 세상에 사랑을 전하는 레나 마리아. 그녀는 1968년 스웨덴에서 두 팔이 없고 한쪽 다리가 짧은 중증 장애인으로 태어났다. 정상인과 똑같은 교육을 받게 한 부모의 도움으로 수영과 십자수, 피아노, 요리, 운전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못하는 것이 없다. 그녀는 세계 장애인 수영대회에서 4개의 금메달을 땄고 음악을 전공한 후에는 가스펠 가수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꾸준히 노력해서 장애를 극복하고 정상인과 다름없이 많은 일들을 해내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숙연한 마음마저 느끼게 한다. 모든 사람은 동등한 가치를 태어났다고 말하는 그녀의 아름다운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I sing because I'm so thankful for what life has given me. And I believe that all of us people are very precious. I believe that God has created each one of us for a special purpose and for a special reason. And all of us are different. Maybe sometimes we miss things in life, and sometimes we don't have everything. I don't have any arms, but I have a voice that I can sing with. And it doesn't matter, even if you don't have money, or if you even don't have knowledge, or even if you don't have a perfect body, you still have something that is important for the people around you. So all of us has the same value and the same meaning, and we all are precious and unique. The most precious thing in my life, and the thing that has given me the strength and the joy and the power in my life, is the love of Jesus. And in the next song, I would like to sing about His grace and His love for us. It may be one of the most famous songs in the world, the song Amazing Grace.
찾았고 광명으로 덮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Twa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 relieved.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Och när i mångtusen år vid den har sjungit den nya sång, då blott en liten stund för oss har svunnit än av evigheten lång, av evighet. Av evigheten lång. Jesus, I wanna give you all of my heart and my soul. Jesus, I wanna give You all of me. You're the rock of my salvation. You're the Prince of Peace. Now I'm giving you the best I can give. I give you my life, my life. I give you my life, and I put it in your hand. I give you my life, my life, and I put it under your command. Jesus, I wanna give you all of my heart and my soul. Jesus, I wanna give you all of me. You're the rock of my salvation. You're the Prince of Peace. Now I'm giving you the best I can give. I give you my life, my life. I give you my life, and I put it in your hand. I give you my life, my life, and I put it under your command. Jesus, you are my first love, a lovely and wonderful friend. Jesus, you came to save me through your death. You're the rock of my salvation. You're the Prince of Peace. Now I'm giving you the best I can give. I give you my life, my life. I give you my life, and I put it in your hand. I give you my life, my life, and I put it under your command. I give you my life, my life. I give you my life, and I put it in your hand. I give you my life, my life, and I put it under your, put it under your, put it under your command.
네.
나도 이 레나 마리아 이번에 노래를 끝까지 들어보니까 참 좋네요. 여러분도 오늘 수업하는데 또 이런 시간을 갖는 것도 뜻깊죠? 자, 우리는 항상 남과 비교해서 내가 더 많이 가지고 내가 더 잘하고 똑똑하고 더 많이 어떤 성과를 얻고 이런 거에 우리 너무 많이 경쟁 속에 살아왔는데요. 그러나 모든 어떤 사람이든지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으면 또 없는 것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더 잘 활용해서 그걸 가지고 세상 속에 살면 좋겠다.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유명한 경영학자는 우리가 자기의 약점을 보완하는데 시간을 많이 활용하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 강점을 더 잘 살려서 그걸 사회에 많이 활용하면 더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내가 뭘 잘하는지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 게 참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분은 신체에 장애가 있지만 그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는 그런 참 좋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이 자기 신체의 장애만을 한탄하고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면 이런 세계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가 없었겠죠. 그는 자기 신체의 핸디캡을 있지만 자기의 목소리, 노래를 더 열심히 연습하고 갈고 닦아서 그걸 가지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는 상석에서 내려오기에 7가지 공부했고요. 이제 우리가 S.E.R.V.E로 섬기는데, 첫 번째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길 때 내가 가진 은사로 섬긴다는 거, 은사. 그래서 내가 가진 은사는 뭐가 있을까? 그걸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는데요. 여기 보면 내 삶 속에서 찾아낸 은사는 뭐가 있을까? 그래서 이제 은사 진단을 할 거예요. 진단할 건데, 내가 이제 LMS에 올려놨어요. 책을 읽는 사람은 책에 지금 54, 54, 55, 56, 57, 58 이게 5장이 됩니다. 4, 5, 6, 7, 8, 4, 5, 6, 7, 8 5장인데요. 내가 이제 올려놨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출력을 해서 한번 점수를 매겨보세요. 이게 진단이 굉장히 길고 그래서 그냥 제가 설명해 갖고는 따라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내가 여기 나오는 여러 가지 이제 은사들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용어가 조금 여러분들이 생소한 용어도 있어요. 근데 나는 점수를 내보니까 가르침의 점수가 제일 높았어요. 25점으로. 그 다음에 사도라는 게 뭘까? 사도라는 것은요, apostle, missionary, 뭐 그런 어떤 선교사 같은 pioneer, 개척자, 뭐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저는 가르치는 게 점수가 높았고요. Pioneer, 뭐 어떤 그런 개척자 같은 그런 것도 좀 높았고요. 리더십, 지식, 전도 이런 것도 좀 높았어요. 근데 여기 보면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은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리더십도 있고 가르침, 지식, 지혜, 예언, 분별, 교훈, 목양, 믿음, 전도, 사도, 섬김, 자비, 헌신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마지막 페이지 보면 이거 그래프도 그리는 게 돼 있는데요. 내가 간호학과 학생들을 이렇게 쭉 해보니까 이 섬김, 헌신 이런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니까 내가 간호학과를 택했고, 어려운 사람들, 병상에 있는 사람들, 몸이 아픈 사람들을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하는 일을 할 수가 있죠. 내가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어떻게 이걸 감당하겠어요? 힘들죠? 그래서 내가 공통적으로 보면 간호학생들이 그런 게 많아서 역시 그렇구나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은 은사를 따라 어떻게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건 우리 멤버들에게 잠재되어 있는 은사들을 잘 관찰하고 발견해서 그 업무를 담당하기 위해서 적절한 사람들을 뽑아 세우고 그에게 권한을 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조직이나 그 사람들의 능력을 발견하는 그런 이제 진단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를 발굴해서 알아내서 그거에 맞는 능력을 이제 개발시키는 쪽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 4주차에 올려놨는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보면 이게 안 열리나? 이게 뭐 내 컴퓨터에서 아직 이거를 뭐 이게 자꾸 뜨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를 출력해서요. 다음 시간에 같이 일단 여기다 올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출력해서 같이 진단은 지금 내가 이걸 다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해서 다음 시간에 그걸 갖고 토론할 건데요. 자, 그래서 일단 진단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여기 이제 이렇게 교회에서도 이런 이제 <clears throat> 특히 이제 고린도 교회 같은 데서 바울이 이제 전도를 하고 개척을 한 교회에서 성도들이 각각 자기가 잘하는 걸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난 이게 잘한다, 넌 이게 너보다 내가 낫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 얼굴에 눈, 코, 귀, 입이 다 있는데 막 코가 말이죠. 야, 내가 최고야. 그러면 코만 가지고 살 수 있나요? 눈, 귀, 입이 없으면 어떻게 또 살아요? 내가 눈이 내가 최고야 그러면 눈만 가지고 살 수 있나요? 코, 귀, 입이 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얼굴에 있는 눈, 코, 귀 모든 이 기능들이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최고다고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그래서 각각의 눈은 눈대로 잘 보는 거, 코는 냄새를 잘 맡고 하는 거, 입은 또 잘 먹고 호흡하고 귀는 잘 듣고 이런 것들이 다 잘 돼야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조직도 여기 있는 것처럼 다양한 그 은사가 있단 말이에요. Spiritual gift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잘 할 수 있는 그 적재적소에다가 해서 그 능력을 발휘하도록.
그런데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를 잘 개발해서 그걸 잘 써야 되는데, 만약에 그걸 내가 안 쓰고 그냥 썩혀두면 그걸 걷어가신다. 걷어가신다. 여러분들은 어떤 은사가 있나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개발해서 그걸 잘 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사도라가 pioneer겠죠? 영을 분별한다. 어떤 그런 지혜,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전도자, 가르침과 격려, 그 다음에 믿음, 긍휼, 아까 했죠? 치유, 그래서 봉사, 섬김. 이 성경에도 이런 은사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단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1번의 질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는 생각들과 자원, 시간, 그리고 사람들을 효과적으로 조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1, 2, 3, 4, 5. 나는 아주 그렇다. 5, 4, 3, 1 이렇게 되는데요. 2번, 나는 자발적으로 학습하고 가르치는 일을 준비할 용의가 있다. 그러면 나는 그런 식으로 이제 내가 5, 4, 3, 1 이렇게 점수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점수 준 거를 번호 칸에다가 1번에 뭐 5점, 뭐 14번에 뭐 4점, 27번에 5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기록해서 합계를 하면 첫 번째가 리더십, 가르침, 지식, 지혜, 예언, 분별, 교훈, 목양, 믿음, 전도, 사도, 섬김, 자비, 헌신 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점수를 다 내가지고요. 제일 점수가 높은 세 가지, 아까 내가 했잖아요. 나는 가르침과 리더십과 사도, 선교 이런 것들이 점수가 제일 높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점수가 높냐면 여러분들이 대충은 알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거 점수가 높은지. 자, 그러면 그걸 가지고, 아, 내가 이런, 그래서 내가 섬김이나 헌신 이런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간호학과 왔고, 내가 앞으로 이제 졸업하고 간호사 자격을 따고 내가 일을 하면서 물론 내 직업에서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은사를 가지고 하겠지만 또 다른 어떤 학생들이 얘기한 것 같아요. 내가 선교, 의료 선교 같은 거 하고 싶다, 봉사하고 싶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서 내가 이런 거 하고 싶다 하면 그런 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거죠. 또 언제 어느 때 비행기 타고 가다 갑자기 누가 막 이렇게 쇼크가 왔는데 내가 간호사로서 응급처치를 해줄 수 있는 말이죠. 이런 거에서 그 사람 살린다면 얼마나 귀한 일이겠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진단하고 그걸 같이 또 나눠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